도와줘요, 비누맨.
이야, 날씨도 좋은데 오늘은 누구한테 붙어볼까? 손을 잘 안 씻을 것 같은 친구 어디 없나? 어, 저기 흙놀이하는 쓱쓱이한테 붙어볼까? <laughs> 쓱쓱아, 나는 세균맨이라고 해. 하하, 재밌겠다. 같이 놀자.
혼자 노느라 심심했는데 잘됐다. 같이 모래성 쌓기 하자.
그래. <laughs> 재밌겠다.
다녀왔습니다.
쓱쓱이 왔니? 나갔다 왔으니 가서 손 씻고 오렴.
네, 엄마.
쓱쓱아, 손 씻기 귀찮지 않니? 손은 이따 밥 먹기 전에 씻으면 돼. 그러지 말고 우리 TV 보자. 지금 뽀로로 나올 시간이야.
조금 귀찮기는 했는데 그럴까? <laughs> 손은 이따가 씻어야겠다. 뽀로로 보자, 뽀로로!
<laughs> 안 씻은 손으로 리모컨을 만져서 세균이 옮겨갔군. <laughs> 좋았어. 곧 온 집안에 세균이 넘쳐나겠는걸. 그럴수록 나는 힘이 엄청 세지지. <laughs>
세균맨, 뭐해?
아무것도 아니야. 뽀로로 재밌다.
쓱쓱아, 손 씻고 간식 먹어라.
우와, 간식이다. <laughs> 네.
나도 뽀로로 봐야지.
손 씻고 오자, 세균맨.
이렇게 맛있는 과일이 있는데 손을 씻고 온다고? 손 씻는 동안 싹싹이가 다 먹어서 없어질지도 몰라. 그냥 얼른 집어먹자.
아이, 안 돼. 아까도 손을 씻지 않았잖아. 아이, 그런데 정말 맛있어 보인다.
그렇지? 괜찮아. 한 번쯤 손을 씻지 않아도 된다고.
그럼 괜찮겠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좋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힘이 더 세지고 있어.
배부르다. 정말 맛있는 간식이었어.
오빠, 나 졸려.
나도 배부르니까 졸리네. 낮잠 자러 가자, 싹싹아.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 왜 이러지? 토할 것 같기도 하고 열도 나는 것 같아.
오빠 왜 그래? 어디 아파?
싹싹아, 너 눈이 왜 그래? 엄청 빨개.
어? 내 눈이? 어, 눈이 잘 떠지지 않아. 아, 무서워. <laughs> 왜 이러는 거지? 으아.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람? 나는 배가 아프고 싹싹이는 눈이 이상해졌어.
쓱쓱아, 싹싹아, 너희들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거야? 무슨 일이니?
나도 잘 모르겠어. 자고 일어나니까 나는 배가 아프고 동생은 눈이 빨갛게 변했어.
너희들 아무래도 세균에 감염된 것 같아. 나는 비누맨, 나한테 맡겨. 내가 너희들을 세균으로부터 구해줄게.
어이, 비누맨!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말라고.
역시 세균맨 너희 짓이었구나. 아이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했을 텐데. 에잇, 비누 맛 좀 봐라. 비누 파워!
<laughs> 세균 파워! 쓱쓱이가 손을 씻지 않은 덕분에 내가 이렇게 커졌지. 넌 이제 날 이길 수 없어.
이렇게 세지다니. 친구들아, 도와줘. 깨끗하게 손을 씻어서 세균맨을 물리치자. 자, 어서 따라해줘. 비누 거품을 내고 손바닥부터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자, 다음은 손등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좋아, 힘이 나는 것 같아. 그 다음 손가락 사이사이 깍지 끼고 쓱쓱 싹싹, 쓱쓱 싹싹. 이번에는 손을 마주 잡고 문질문질. 손톱을 손바닥에 간질간질. 반대쪽도 간질간질. 잘하고 있어. 마지막으로 엄지손가락을 잡고 빙글빙글. 이야, 힘이 솟는다. 비누 파워!
아이고, 아이들이 손이 깨끗해지니 힘이 없어졌어. 기다려, 다시 돌아온다.
우와, 비누맨 고마워. 우리가 다시 건강해졌어.
너희들이 깨끗하게 손을 씻은 덕분에 세균맨을 물리칠 수 있었어. 이젠 손 잘 씻을 수 있겠지?
나 이제 정말 손을 열심히 씻을 거야. 다시는 세균맨이 오지 못하도록. <laughs>
그래, 쓱쓱아 싹싹아. 밖에 나갔다 와서는 꼭 손을 씻어야 해. 장난감을 만진 후에도, 그리고 음식을 먹기 전에도, 또 화장실 다녀온 후에도 꼭 손을 씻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 배도 아프고 감기에 걸리기 쉽다고. 자, 나 비누맨하고 손 잘 씻기로 약속하자. 약속!
약속. 다녀왔습니다.